안녕하세요. 쫑이쌤입니다. 오늘은 색종이 한 장으로 접는 예쁜 두 칸 바구니를 접어보려고 해요. 친구들도 바구니에 소꿉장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예쁜 바구니예요. 그러면 한번 같이 접어볼까요? 준비물은 양면 색종이 한 장, 그리고 4분의 1 양면 색종이 한 장, 그리고 스티커하고 장식할 꽃이 있으면 되겠어요. 그러면 접어볼게요. 이 가방은 고기 접기 기본형으로 접을 거예요. 고기 접기 기본형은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 펴서 중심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접으세요. 그런 다음 뒤로 돌려서 이 끝부분이 이쪽 끝부분까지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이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를 펼쳐서 옆으로 눌러 접어주세요. 양쪽 다 같은 방법으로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이 한 장을 뒤로 펼쳐주세요. 뒤로 돌리면 이렇게 생긴 모양이 나왔어요. 여기서 요 세모를 한 번씩 접었다 펴준 다음에 중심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주머니 손을 넣어서 납작하게 주머니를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중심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눌러주세요.
그 다음 요 중심선, 요 꼭지점 중심으로 뒤로 접어주세요. 요 중심을 맞춰서 뒤로 접고 계단 접기로 중심선 맞춰서 요 중심선까지 맞춰서 뒤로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뒤선에 맞춰서 접으면 여기 끝에가 딱 맞으면 돼요. 접고 계단 접기로 중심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주세요. 뒤로 돌리고 요 옆에 있는 요 선을 잡아 빼주세요. 옆으로 잡아 당겨주세요. 양쪽 다 이렇게 잡아 당기고 주머니 손을 넣어서 옆으로 벌려주세요. 벌려준 다음에 모양대로 눌러주세요. 위에 있는 선은 이 꼭지점, 꼭지점 이어서 접어 내려주세요. 돌려서 반대쪽 것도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것을 벌려서 주머니 손을 넣어서 벌려서 눌러주세요. 그리고 앞에 있는 한 장 세모를 꼭지점, 꼭지점 이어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 중심선을 맞춰서 뒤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손잡이 부분이 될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위로 접을 건데 그 전에 요거를 요로 상태로 해도 되고 요것처럼 한번 접어줘도 돼요. 한번 접어줄게요. 펴서 중심선까지 한 번, 두 번, 세 번. 뒷부분도 중심선까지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옆에 이제 손잡이를 접을게요. 손잡이는 요 안으로 여기 만나는 선까지 세모를 올렸다가 펴주시고 밖으로 뒤집어 접을 거예요. 밖으로는 이렇게 접어주세요. 옆쪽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세모를 접었다가 다시 펴고 밖으로 뒤집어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옆으로 한번 접고 이번에는 안쪽으로 접을게요. 안쪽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마주보는 것도 같은 방법으로 세모를 접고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바구니는 다 완성이 됐어요. 손잡이가 너무 좁지요? 짧아요. 그래서 4분의 1 종이 이 손으로 여기 연결을 하려고 그래요. 이 크기에 맞춰서 하면 이 정도를 접어서 잘라주세요. 노란색이 나오도록 네모를 접어주세요. 편 다음 문접기를 접을게요. 그리고 반을 접어주세요. 풀을 칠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어요. 이 끝부터 여기 끝까지만 필요해요. 그래서 연결해서 붙여주면 완성이 됐지요. 거기에 스티커 구슬을 붙여주시고요. 스티커 구슬이 없으면 안 붙여도 괜찮아요. 또 꽃리본도 붙여주도록 할게요.
두 개의 주머니가 있는 바구니가 완성이 됐어요. 친구들도 예쁜 바구니 접어서 재미있는 놀이 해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